여러분은 틱톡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? 아마도 젊은 세대가 댄스 챌린지를 하거나 각종 밈을 따라하는 모습이 생각나실 것 같은데요. 그만큼 틱톡은 십 대와 이십 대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에스엔에스입니다. 해외 Z세대 사이에서는 틱톡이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 등 오랜 에스엔에스 강자보다 더 큰 인기를 끌고 있을 정도예요. 젊은 세대는 틱톡으로 새로운 음악도 발견하고 정보를 처음 접할 정도죠. 그만큼 십 대와 이십 대 사이에서는 틱톡의 영향력이 상당합니다. 틱톡에서는 다양한 증강현실 필터를 적용해 영상을 찍을 수 있어요. 한국에서 인기인 카메라 앱 스노우와 유사한 기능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. 이는 틱톡의 재미 요소 중 하나로 꼽히기도 합니다. 그런데 젊은 세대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틱톡이 최근에는 중년까지 눈물짓게 만들었어요. 바로 틱톡이 최근 공개한 십 대 얼굴이라는 필터 때문이죠. 틱톡에서 해당 필터를 검색하면 관련 영상과 함께 가장 상단에 십 대 얼굴 필터가 나타나요. 이를 통해 필터를 적용하면 화면이 위아래로 분할되면서 현재 모습과 어려진 자신의 모습을 동시에 보여줘요. 필터는 중년의 얼굴에 드리운 주름을 지우고 피부를 매끄럽게 표현해 마치 십 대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착각이 들게 합니다. 십 대 얼굴 필터는 현재 백만 개 이상의 영상이 게재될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어요. 자녀들의 권유로 십 대 얼굴 필터를 사용해본 중년들은 젊은 시절로 돌아간 자신을 보며 처음에는 당황한 모습을 보였는데요. 하지만 당황한 것도 잠시, 이내 감상에 빠진 모습이었어요. 일부는 화면을 가만히 응시하다가 젊은 시절의 추억이 떠오른 듯 눈물을 짓기도 하고 울컥한 듯 손으로 입을 막기도 했습니다. 필터를 사용해 젊은 시절을 마주한 건 불과 몇 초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 여운은 꽤 길었던 모양이에요. 영상을 찍은 이들은 거의 울 뻔했다. 왜 슬픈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다. 그 시절의 내 얼굴이 그립다는 등의 반응을 내놨어요. 십 대 얼굴 필터를 부모에게 권한 자녀들도 부모의 반응에 덩달아 울컥하기도 했답니다. 물론 일각에선 젊었을 때 이것보다 더 나았던 것 같은데 라며 유쾌한 반응을 내놓기도 했어요. 필터를 사용해본 중년들의 반응을 보면 대부분 젊음을 추억하는 동시에 노화의 현실을 보고 씁쓸해했는데요. 노화가 자연스러운 일이란 걸 알아도 가장 빛났던 젊은 시절을 그리워하는 건 어쩌면 당연해요. 단순히 외적인 아름다움을 그리워하는 게 아니라 젊은 시절의 인생 그 자체의 아쉬움이 남은 거죠. 틱톡 십 대 얼굴 필터는 젊은 시절을 그리워하는 중년들에게 잠시나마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시간을 제공했어요. 동시에 젊은 세대에겐 부모님 세대의 어린 시절을 엿보게 했고요. 그동안 젊은 세대의 놀이터로만 여겨지던 틱톡이 간만에 십 대 얼굴 필터로 중년들까지 사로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.